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의학 상식을 맡은 한의사 황현두입니다. 오늘은 무릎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주변에 보면 무릎이 불편하셔서 고생하는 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죠. 저희 한의원에도 뭐 운동이나 교통사고 등과 같이 무릎을 다쳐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무릎이 좀 약해지면서 이 오래 앉아 있거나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하기가 좀 힘들어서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무릎 통증을 유발하는 여러 가지 질환 중에서 대표적인 그 몇 가지 질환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게 우리가 이제 무릎 통증을 나타나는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질환들 네 가지를 좀 추려봤는데요. 먼저 우리가 이제 퇴행성 관절염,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슬개골 연골 연화증, 그리고 반월상 연골의 손상, 그리고 무릎 인대 손상, 이 네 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좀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어, 먼저 이제 무릎 통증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무릎의 그런 구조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뭐 무릎의 구조 자체가 좀 복잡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 그 무릎 이제 관절을 이제 지지해주는 먼저 뼈가 대퇴골과 그리고 경골과 비골, 그리고 무릎 관절을 덮어주는 무릎뼈, 슬개골이 있고요. 그리고 뼈와 뼈 사이를 연결해주는 각종 인대들, 예를 들어서 이제 무릎 앞쪽 이제 슬개 인대나 양쪽 이제 측부 인대, 무릎 가운데 있는 그 십자인대 등등이 무릎 관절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뼈를 꽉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무릎뼈는 다른 어, 관절들과 좀 차이가 있는데, 그 뼈와 뼈가 단순하게 연결된 게 아니라 슬개골로, 그러니까 무릎뼈로 무릎 관절이 덮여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어떤 마리오네트 같은 그런 관절 인형처럼 좀 뻣뻣하게 무릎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슬개골의 역할로 인해서 무릎이 좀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그렇게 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양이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좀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무릎의 어떤 구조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한 뒤에 각각 이제 무릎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이 사진을 보시면 주변에서 이제 좀 많이들 보시기도 하고, 아, 저 사진이 내 무릎과 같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 이 무릎 관절을 지속적으로 좀 무리하게 오랫동안 좀 사용하면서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연골들이 닳아서 그 안에 이제 염증이 생기면서 발생되는 그런 관절염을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진에서 이제 보는 것처럼 어, 한쪽 무릎이 좀 심하게 좀 부어 있고, 또 이런 경우에는 무릎이 이제 굽혀지기도 좀 많이 좀 힘들겠죠.
그럼 무릎 이 퇴행성 관절염이 어떤 증상들이 있는지 먼저 좀 살펴보면요. 그 일단 무릎이 쑤시고 염증 어, 반응 때문에 무릎이 쑤시고 좀 아플 수가 있고, 두 번째로 이제 앉았다가 일어날 때 무릎이 쫙 펴지지가 않고 약간 꾸부정하게 좀 펴질 수가 있고, 또 무릎을 움직일 때마다 이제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고, 또 우리가 뭐 바닥에 뭐 우리나라는 이제 바닥에 이제 뭐 양반다리 하면서 좀 앉아 있을 기회가 좀 많은데 그런 바닥에 쪼그려 앉기가 좀 어렵다든지, 그리고 무릎 다리가 이제 일자로 좀 돼 있던 다리가 점점 오다리처럼 좀 변형이 된다든지 그러한 이제 증상들을 좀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 이제 슬개골, 그러니까 무릎 연골 연화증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연골 연화증이라는 건 말 그대로 그 무릎 연골 중에서 그 이 무릎 관절 연골 그리고 어, 그 관절 연골 부위가 좀 약해지면서 그 말 그대로 이제 좀 단단하고 딱딱하게 되는 연골이 좀 말랑말랑해지면서 어떤 통증이 유발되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 그 이 사진처럼 무릎 앞쪽으로 통증을 좀 많이 느끼게 되는데, 일단 그 무릎 연골 연화증의 증상을 좀 살펴보면 먼저 이제 무릎 앞쪽에 통증이 좀 생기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무릎을 굽히고 있을 때 아프다가, 그러니까 무릎 굽히고 있으면 통증이 있는데 무릎을 쫙 펴주면 통증은 좀 감소하는 그런 증상을 좀 나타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이 무릎 연골 연화증도 무릎 굽혔다 폈다 할 때 좀 소리가 날 수 있는 그런 증상이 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슬개골 연골 연화증, 그 무릎 연골 연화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어, 근육량이 아무래도 좀 적은 여성분들에게 좀 많이 나타나고, 뭐 갱년기를 지나면서 뭐 여성분들 이제 골밀도도 좀 감소하게 되고 근육량이 좀 부족해지면서 남성분들에 비해서는 사십, 오십 대 여성분들에게 좀 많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또한 이제 우리가 좀 굽이 높은 신발, 뭐 하이힐도 그렇고 굽이 어느 정도 높은 신발을 좀 장기적으로 좀 즐겨 신는다면 이런 무릎 연골 연화증이 쉽게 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으로는 우리 이제 반월상 연골 손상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무릎은 그 뼈와 뼈 사이에, 그러니까 무릎에 어떤 체중을 지탱을 해주고 충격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반월상 연골이라는 것이 안쪽과 바깥쪽에 각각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 무릎의 안정적인 구조를 유지할 뿐만 아니라 충격을 좀 흡수하고, 그리고 이 연골이 이 무릎 연골에 어떤 영양분을 공급하는 역할도 좀 하거든요. 그런데 이 반월상 연골이 지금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위쪽과 아래쪽을 연결해주는 하나의 쿠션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떤 몸에 체중이 실린 상태에서 무릎이 뭐 안쪽 내지는 바깥쪽 좀 심하게 좀 꺾이게 된다면 이 반월상 연골 이 이제 손상이 좀 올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스포츠 손상이 좀 많은데 우리가 이제 스키 타는 동작을 좀 생각해 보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스키 타면서 방향 전환을 좀 한다든지 그럴 경우에 무릎에 과도한 힘이 좀 실리게 되는데 좀 넘어지거나 아니면 어디 좀 부딪히거나 그렇게 될 때는 무릎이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심하게 꺾이면서 이런 반월상 연골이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증상을 보면 이건 직접적인 어, 손상이 좀 오기 때문에 무릎 주변이 굉장히 좀 심한 급성 통증을 좀 나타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릎이 좀 많이 붓고 좀 물이 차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무릎을 어떻게 좀 구부리다 보면은 특정한 위치에서 특정한 각도에서 어, 구부러지지 않고 통증이 좀 극심하게 좀 나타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무릎에 있는 무릎 인대 손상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릎 관절은 뼈와 그 뼈를 연결해주는 인대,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연골들로 이제 주로 구성되어 있다 볼 수가 있는데, 무릎 앞쪽에 이제 슬개인대가 있고 양쪽으로 외측 측부인대, 내측 측부인대 두 가지 인대가 있고, 그리고 무릎 관절 안에 그 이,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십자인대가 무릎 내부에 이제 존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어떤 무릎 인대가 손상됐을 때 주로 이제 손상되는 부위는 이제 양쪽에 있는 측부인대, 그리고 무릎 내부에 있는 이제 십자인대가 손상이 되면서 우리가 어떤 통증을 많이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무릎 인대는 굉장히 강력한 조직이기 때문에 무릎 관절을 좀 안정적으로 어, 유지시켜 줄 수가 있는데, 어떤 뭐 운동이나 아니면 요즘에 이제 좀 많이 있는 어떤 교통사고 같은 어떤 외상 등으로 인해서 강한 충격을 받았을 때 무릎 인대가 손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인대 중에서 이제 양쪽에 있는 측부인대, 뭐 내측이나 외측 측부인대와 무릎 안쪽에 있는 십자인대 손상이 좀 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제 무릎 관절에 이제 통증을 유발하는 다양한 질환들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어, 이 무릎 통증을 이제 검사할 수 있는 두 가지, 뭐 맥모레이 검사법이나 아니면 에플리 검사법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무릎 통증이 있을 때 어떤 반월상 연골이 좀 손상됐다든지 했을 때, 어, 내원하셨을 때 검사 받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고요. 어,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무릎이 아프다 그랬을 때, 어, 치료를 받긴 받아야 될 텐데 어떻게 치료를 받는 게, 어, 맞고, 그리고 그 다 여러분들이 어떤 치료 과정을 거쳤을 때 그게 나한테도 맞는지, 또 무릎 치료를 받았다고 하는데 그거 자체가 좀 어, 이후엔 좀 어떤 문제가 좀 생겼다든지 그럴 수가 있는데, 몇 가지 우리가 이제 무릎 통증을 치료받을 때, 그리고 한의원에 내원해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몇 가지 좀 가이드라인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크게 이제 네 가지 어, 궁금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그 우리 시청해 주신 시청자분들께서 이 무릎이 아프고 어떤 붓거나 그랬을 때 어떻게 이제 한의원에 내원하면 음, 좋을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첫 번째는 이제 무릎이 부었을 때 물을 좀 많이 빼는데, 물을 빼는 게 이제 과연 좋은 것인가, 그거에 대한 설명을 먼저 좀 드리려고 합니다. 무릎이라는, 무릎 관절이라는 것은 이제 관절이기 때문에 관절액이 존재하고 있거든요. 그 관절액으로 인해서 무릎이 좀 부드럽게 움직여줄 수가 있고 어떤 손상 부분을 좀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되는데, 이 무릎에 물이 좀 찼다고 해서 부었다고 해서 물을 계속 빼게 되면 물이 다시 차는 그런 경향성도 있고, 그리고 이 무릎에 이제 단순한 물이 차 있는 게 아니라 사실 관절액이 차 있는데, 관절액은 이제 무릎 관절을 이제 싸고 있는 활액막에서 이제 분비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계속 물을 빼다 보면 그런 활액막에서 그 관절액을 분비하는 그런 기능 자체도 좀 떨어지기 때문에 물을 자주 빼거나 물 빼서 통증 좀 준다고 해서 그걸 자주 이용하는 건 좀 바람직하지 않고요. 사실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물을 빼지 않고 무릎 관절에서 충분히 그 관절액이 좀 과잉되게 분비되는 걸 흡수시키는 그런 능력을 배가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어, 한의원에서도 실질적으로 뭐 침치료나 약침치료 등등 어떤 직접적인 치료를 이용해서도 이 무릎 관절이 많이 부은 경우에 물이 이제 쉽게 흡수가 되면서 관절이 붓기도 가라앉고 통증 가라앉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을 빼는 게 능사는 아니고 가급적이면 안 빼는 게 더 좋다. 다른 보조적인 치료를 이용해서 어, 무릎의 관절의 흡수력을 좀 어, 높여주는 게 좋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이제 관절염, 무릎 관절염이 있을 때, 아까 이제 처음에 보셨던 것처럼 퇴행성 관절염이 있을 때 우리 이제 관절약을 많이 좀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관절약을 이제 좀 오랫동안 복용하다 보면 그 속쓰림, 위장장애를 좀 많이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실질적으로 이제 관절이 아파서 드시는 약들, 병원 약들은 대부분 이제 진통소염제입니다. 그래서 진통소염제 이제 부작용이 어떤 위장장애, 뭐 속쓰림이나 더부룩함, 위궤양이나 심하면 위출혈까지 좀 유발할 수가 있는데, 어, 장기간 복용하는 건 사실 좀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볼 수가 있고, 그 통증을 단순하게 제어하기 위해서 우리가 진통소염제를 드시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좀 바람직하지가 않거든요. 우리가 이제 진통작용이 있다라는 건 통증을 내가 못 느끼게 하는 거지, 통증을 실질적으로 줄여주거나 통증을 없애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치과 치료를 받을 때도 뭐 신경치료를 하거나 이를 빼거나 할 때 뭐 마취 주사를 맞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에 어떤 통증을 어, 그 마취 효과가 있을 때는 못 느끼지만 마취가 풀리면 다시 극심한 통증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의 급한 불을 좀 끄기 위해서 진통소염제를 뭐 드시는 것이 뭐 결코 좋은 방법을 할 수가 없고, 다른 부작용이 좀 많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어떤 통증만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그 관절약을 오랫동안 복용하는 좀 바람직하지 않, 않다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이제 세 번째로 연골이 다시 재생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어, 저 실질적으로 이제 환자분들 보게 되면 뭐 치료를 이제 도와드리면서 연골이 다시 자라납니까? 연골이 다시 재생될 수 있어? 이렇게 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재생되거나 회복되거나 다시 원상 복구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어, 실제적으로 혈액의 어떤 영양작용을 통해서 우리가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연골에는 혈관이 많이 분포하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연골이 재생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연골이 재생되지 않을 때 그러면 그냥 연골이 닳고 없어지는 상태로 그냥 놔둬야 되느냐? 그건 아니고, 아까 처음에 이제 무릎의 구조를 보여드렸는데 그것처럼 또 무릎 주변에 있는 인대나 힘줄 그리고 주변에 있는 근육을 강화시키면서 무릎 연골이 손상되는 것을 더 악화되는 것을 빨리 약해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좀 치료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무릎 내시경 수술 후에 통증이 좀 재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논란이 좀 있긴 하지만 우리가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수술만이 능사는 아니다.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도 통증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무릎 어떤 통증이 있을 경우에 이 수술적인 방법은 최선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최후의 수단으로 생각을 해서 어떤 다른 보존적인 치료를 이제 충분히 받으신 이후에 그래도 어, 별다른 반응이 없거나 더 악화된다고 했을 때 그때 한번 좀 고려해 보시는 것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무릎 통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저는 건강한의사 황현두였습니다.